36개. 자, 요거는 솔직히 얍! 형님 끝! 금카팩 한 장. 예, 날렸어요 형님. 1,000원 넘게 날렸어요 형님. 본캐는 아니고 부캐. 얍! 역시 형님 끝! 게임 끝! 저 퇴근할게요 형님. 빠이빠이. 공인오빠. 자, 우리 공인오빠 제가 갈게요. 잘 봐요. 얍! 아! 공인오빠 또 20억. 얍! 공인오빠 또 20억. 안 떴네. 공인오빠 top 30. 공인오빠 또 top 30. 어때요 오빠? 오빠 어때요? 오빠 어때요? 오빠 기가 막히죠? 자, 요거. 자, 모두 게임 하면서. 아니, 진짜 이게 무조건 라썸이라니까. 진짜 보면 이거 무조건 라썸 해야 돼 오빠들. 오빠들 이상한 건 다른 패키지 까면 안 되고, 다른 패키지 진짜 안 좋아. 자, 25억. 아, 22억. 60억. 아, 마지막 10억까지. 아, 지금까지 총 얼마죠? 92억? 오빠 근데 벌써 이득 아닌가? 30만원인데? 아니 벌써 3배 떴는데? 하하. 자, 이거는 뭘 까기로 하면 쿠르투아 강화 재료. 오케이, 라이스 1+1. 오빠 빠이빠이. 자, 여기서 퇴근. 와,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아니 진짜 여기서 제가 은카르 요거 마요 말고 토츠 마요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토츠 마요 안 뜨나? 응? 토츠 마요 까비. 아이, 내가 잘 뽑아. 잘 봐요. 보여줄게. 빡순이는 이게 왜 그러지? 아이 잠깐만 오빠, 제가 1+1. 아, 잠깐만요. 공연이 잠깐만요. 제가 원하는 선수 요겁니다 형님. 인시 하트. 아, <laughs> 아니 하트 준다고. 아니 형님 하트 준다고 제가. 하트. 자, 지금까지 총 얼마죠? 마일리지 안 쓸게요 형님. 마일리지는 어차피 왜냐면 신규식 나올 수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34억. 그러면 92억 더하면 126억. 오케이 형님 126억 7천. 잠깐만. 억당 한 개니까 내가 여기서 5천원짜리 뽑으면 5,000개? 하하! 이런 싸발. 5천억 선수가 없구나. 호날두밖에 없구나. 3천억. 강두야! 일로 와라! 강두 축구 아닌데. 아, 잠깐만. 메넨? 아 형님 메넨인데 형님? 잠깐만. 아, 오! 야, 40억 잘 떴어 이거. 40억. 이거 원래 10억 팩인데. 아니, 개잘 떴는데? 아니 호프만? 호프만 무서워? 야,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 30만원인데 뭐야 이거. 167억 2천.
자, 30만원 한번 더 합니다. 30만원. 이거는 무조건 스킵해야 돼. 내가 지금까지 까봤을 때 무조건 스킵이 잘 떠. 진짜. 무조건 스킵. 제발요. 벌써 20억. <laughs> 역시. 역시! 하하! 나이스. 이게 맞죠, 형님? 형님, 레인보우 그런 거, 그딴 거, 레인보우 던져 버려야 돼, 형님. 레인보우 던져 버려야 돼, 형님, 그냥. 이게 맞죠, 형님? 무조건 라썸. 라스트 서머. Top 50. 아, 이번엔 안 좋네. 하나만 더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2억? 아, 살짝 아쉬운 마이크 꺼져가지고 갑자기. 60억에다가 20억. 벌써 80억. 와, 씨. 벌써 80억. 아, 그냥 끝이라니까, 여러분들, 진짜. 봐봐. 80억에다가 형님, 끝나는데요? 98억인데, 형님? BP만? <laughs> 형님, 이게 맞죠? 형님, 이게 맞죠? 우리 주인분. 이거 했어야 돼. 무조건 이거라니까. 내가 늘 말하잖아. 라썸이 짱이라고. 자, 벤 예데르 포파나까지. 아까 거 많이 해드려야 돼, 형님. 근데 아직 선수팩 이거 마일리지 제외하고 여러분들. 마일리지 만약 까면 최소 10억 대 여러분들. 30만 현질하면. 근데 우리는 지금 마일리지 제외하고 가격입니다. 자, 요거는 라포르트 아닌가요? 아니네요. 누구세요? 라포르트는 터치가 없는데. 6억 5,900. 오케이. 사인. 현재 200 해야 돼. 이번 달에 200 해야지만 300 해야 돼. 300. 300은 해야 돼 이번에. 자, 나머지 3장까지 주인분 개봉하면 스톤스가 아닌 후뱅 디아스. 형님 벌써 124억인데 형님? 형님 벌써 124억 6천입니다. 마지막 요거까지. 내일 안 하면 진짜 하는 날이 없어. 왜 이번 달 안 하는 거야 갑자기 캐시백. 아래 올라가, 아, 노이어. 이러면 형님 총 131억 끝. 축하드립니다 형님. 30만 현질에서 마일리지 안 쓰고 131억 꿀떡.